성인이 되었다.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성인이 되면 좋기만 할 줄 알았다. 자, 이제 대학도 붙었으니까 하고 싶은 것들이나 해볼까? 자, 이제 나도 면허도 딸 수 있고 면허를 따면 내 손으로 운전을 할 수도 있겠네. 이제 다양한 대외 활동들도 할 수 있고. 하지만 이제 학교라는 울타리를 나와서 사회에 나간다니 걱정이 앞선다. 갑자기 주어진 자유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주어진 이 자유에는 분명히 책임이 따른다는 걸 알고 있고 이 사실에 어깨가 무거워진다.